대화의 희열 삼 박지성이 아내 김민지 전 아나운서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십칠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대화의 희열 삼에서는 한국 축구의 아이콘 차범근, 박지성이 동반 출격한 두 번째 대화가 이어진다. 최근 녹화에서 차범근과 박지성은 지금의 그들을 있게 한 든든한 조력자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. 먼저 차범근은 평생 자신을 뒷바라지한 아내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. 차범근은 이와 함께 드라마 같은 프러포즈 비하인드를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. 차범근은 아내를 만난 지 이틀 만에 결혼하자고 했다라며 공격수다운 저돌적인 청혼 멘트를 날렸다고 해 궁금증을 더한다. 박지성은 남다른 장소에서 한 프러포즈 이야기를 풀어놓는다. 자신의 축구센터 안에 있는 박물관에서 청혼을 했다는 것도. 박지성은 아내 김민지에 대해 제가 은퇴 후 공허하고 힘든 시간을 보냈을 텐데 그 시간을 함께 해줘 고맙다라고 말하며 즉석에서 감동 편지까지 남겼다는 후문이다. 한편 대화의 희열 삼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 사십 분에 방송된다.